테슬라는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어, 테슬라가 이번 피규어AI나 또는 유니트리랑 무슨 차이가 있지?
음.
음, 차이가 있는 걸 딱 하나가 보는데요. 바로 모터 기술입니다.
모터 기술을.
왜냐하면 테, 테슬라는 역시 전기자동차 회사답게 모터 기술이 발전돼 있어요. 틈틈이 테슬라 자체는 어, 상용화를 목표로 하고 있고 아까처럼 에, 테슬라를 어, 경쟁 구도로 삼는 소위 이제 엔비디아 진영이 있기 때문에 여기는 이상하게 공개를 안 해요, 기술적인 거를. 하지만 저희 같은 사람들 눈에는 이게 틈새로 보입니다. 발목 부분을 잘 보시면은 거기에 보면 리니어 모터가 들어가 있는데 이 소형 리니어 모터가 보이지 않습니까?
음. 네.
이런 것들은 다른 모터에서는 없는 없는 기술이에요.
아.
그리고 이제 손가락 모션도 이제 어, 테슬라가 사실은 젠투가 이천이십이 년에 이제 보여줬고 올해 젠쓰리를 보여줬거든요. 인간의 자유도보다는 좀 낮죠.
네.
손가락만 이십이 자유도입니다. 이 얘기는 그만큼 음, 테슬라는 그냥 이것을 단순 시연용이 아니라 작업에 쓰겠다는 거고, 어떤 작업에 쓰겠다는 것이죠? 자체 자동 공장에 쓰겠다는 거죠.
공장.